여자친구가 갑자기 자기 집에 라면 먹으러 가자고 할 때 남자의 올바른 대처 방법은 무엇일까? 여자친구가 우리 집에 라면 먹고 갈래? 라고 말할 때 이 말 한마디에는 단순한 식사 초대 외에 그 이상의 의미와 맥락이 담겨 있을 수 있다. 특히 밤에 단둘이 있을 상황이라면 더더욱 그렇다. 이럴 때 남자의 센스 있는 대처는 더욱 믿음 가는 사람으로 보이게 만든다. 그럼 몇 가지 대처법을 알아보자. 우선 라면의 맥락을 파악해야 한다. 라면이 정말 배가 고파서 먹는 단순한 식사를 의미하는지 아니면 은근한 신호인지를 먼저 파악한 후 시간이 늦었는지, 둘의 연애 단계가 어디쯤인지, 이전에 스킨십이 있었는지, 분위기가 어떤지에 따라 단순 식사 아니면 로맨틱 제안의 뉘앙스로 나뉠 수 있다. 첫 번째, 아직 관계가 조심스러울 상황이면 집에서 먹자는 말이 약간 부끄러운 제안처럼 느껴질 경우가 있다. 이럴 때는 라면도 좋지만 너 집에 혼자 있는 거 좀 걱정되니 다음에 낮에 같이 끓여 먹자. 오늘은 내가 맛있는 거 사줄게 라고 매너 있게 넘긴다. 두 번째, 이미 편한 관계고 서로 신뢰하는 분위기고 그녀가 진짜 같이 있고 싶어 하는 것 같다면 좋지. 근데 라면은 내가 끓인다. 넌 소파에서 쉬고 있어 라며 적극적이되 존중과 배려를 담아 말하는 것이 좋다. 그녀의 집에 도착했을 때도 집 청소해주기, 분위기 조심하기, 무리하지 않기가 중요하다. 세 번째, 분위기가 은근히 로맨틱할 땐 그 라면이 진짜 라면 맞지? 와 같이 약간은 장난스럽게 이야기하면서 네가 편하면 같이 가고 부담되면 안 가도 괜찮아? 라는 식으로 여자친구의 의견을 한 번 더 확인을 한다. 여기서 핵심은 유머로 분위기 풀고 다시 한번 선택권을 그녀에게 주는 것이다. 강요는 금지, 장난스럽게 넘기되 존중하는 태도가 포인트다. 절대 피해야 할 행동. 흥분해서 갑자기 오케이 오늘 제대로 한번 즐겨볼까? 라든지 헐 드디어 우리 그런 사이 되는 거야? 식으로 아무 눈치 없이 들이대는 것은 피해야 하며 지나치게 신중하게 그런 말 하면 안 되지 하며 분위기 싸하게 만드는 것은 절대 금물이다.